그날도 방 청소를 하다가 거울이 너무 지저분해서 닦기로 했어. 거실 한쪽에 있는 커다란 전신 거울인데 닦을 때마다 이상하게 기분이 찝찝했거든. 먼지가 잔뜩 껴있어서 모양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았던 거울 안의 내 모습이 깨끗해질수록 선명하게 드러나는 게 왠지 모르게 불편했어. 그래도 그냥 먼지나 얼룩을 닦으면서 괜히 중얼거리곤 했지. 와, 얼마나 닦은 거야. 이렇게 더럽네. 스프레이를 뿌리고 천으로 열심히 문지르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. 거울 속 내 모습 뒤쪽. 그러니까 내 방 쪽에 무언가 흐릿하게 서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. 처음에는 착각이라고 생각했어. 먼지가 아직 남아서 그렇게 보이는 거겠지 하고 더 깨끗이 닦아봤지. 근데 닦으면 닦을수록 그 형체가 점점 더 뚜렷해지는 거야. 처음엔 희끄무레한 실루엣 같았는데 이제는 어깨도 머리카락도 보이기 시작했어. 갑자기 식은땀이 흐르더라. 근데 내가 딱히 뒤를 돌아보지는 못했어. 돌아봐서 정말 뭔가 있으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머리를 꽉 채우더라. 거울 속에선 나는 내 모습 그대로였지만 그 뒤에 서 있는 사람인지 뭔지가 점점 더 내 눈에 들어왔어. 긴 머리에 고개를 살짝 숙이고 있는 것 같았어. 손은 어디 있는지 보이지 않았고 얼굴 윤곽도 불분명했어. 근데도 뭔가 너무 강렬한 느낌, 날 쳐다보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야. 그냥 그만둘까 고민하다가 에이 기분 탓이지 하고 쓸데없는 용기가 났지. 거울에 더 스프레이를 뿌리고 마지막으로 한번 쓱쓱 닦았어. 그런데 그 순간 거울 속 그 형체가 고개를 천천히 드는 거야. 눈을 마주치는 순간 머리가 쭈뼛서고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. 내가 정신없이 뒤돌아봤는데 내 뒤엔 아무도 없었어. 아무것도 없는 내 방만 조용히 있을 뿐. 그러다 다시 거울을 봤거든. 근데 이번에는 내 뒤가 아니라 거울 속 내 바로 옆에 누군가가 서 있는 거야. 그리고 그 형체가 내 얼굴을 닮아가고 있었어.